안녕하세요. 유전자 검사로 가족 관계를 확인한다는 이야기 주변에서 가끔 들으시죠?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게 그냥 단순한 호기심 해결부터 시작해서 뭐 상속 문제, 국적 취득 같은 아주 현실적인 문제까지 정말 다양하게 얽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해 보이는 정보들 속에서 당신에게 정말 딱 필요한 핵심만 뽑아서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해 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그 유전자 검사라는 게요. 사실 과학적으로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방법입니다. 정확도가 뭐 99.99% 이상이라고 하니까요. 이걸로 가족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법적 소송이나 상속 문제 해결, 아니면 출입국 서류 준비 같은 공적인 목적에도 쓰이고요. 또 오랫동안 그냥 혼자 궁금했던 점들, 그런 개인적인 의문을 풀기 위해서도 많이 활용돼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요. 이 검사의 목적에 따라서 절차라던가 법적인 효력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네, 같은 과학적 정확도를 가졌는데도 쓰임새가 완전히 나뉘는 거죠.
아, 목적에 따라서 절차랑 효력이 달라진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어떤 검사가 필요한 건가요? 자료 보니까 뭐 법원에 내야 할 때도 있고 출생신고나 국적 취득, 아니면 상속 문제, 그것도 아니면 그냥 정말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이유가 참 많던데요.
맞아요. 정말 다양하죠. 그래서 가장 먼저 구분해야 할 게 바로 이 검사의 종류입니다. 크게 보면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개인 확인용 검사고요. 다른 하나는 공공기관 제출용 검사입니다.
개인 확인용이요?
네. 이건 말 그대로 결과를 그냥 혼자서 개인적으로 확인하고 싶을 때 주로 사용해요. 그래서 결과지에도 실명 대신에 뭐 A, B 이런 식으로 코드가 들어가고요. 당연히 법적인 효력은 전혀 없습니다. 뭐 이론상으로는 상대방 동의 없이 검체만 어떻게든 구하면 진행할 수도 있겠지만 법적인 증거로는 절대 못 써요.
아하, 그렇군요. 그럼 법원에 내거나 뭐 출생신고 같은 데 쓰려면요. 방금 말씀하신 그 개인 확인용 결과로는 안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당연히 안 됩니다. 법적 효력이 필요하다. 그러면 반드시 공공기관 제출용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이건 이제 국가에서 인정한 시험기관, 콜라스 인증이라고 하는데요. 그 인증을 받은 기관에서만 제대로 진행할 수 있고 결과지에도 당연히 실명이 딱 들어갑니다.
콜라스 인증?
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검사 과정 자체가 달라요. 기관 직원이 직접 와서 신분증이랑 얼굴 대조하고 사진도 찍고 그 자리에서 검체를 채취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몰래 진행하는 건 아예 불가능한 거죠.
신기하네요. 검사 과정은 그렇게 다른데 결과의 과학적인 정확도는 두 종류 다 똑같이 높다고요? 그 99.99% 이상이라는 거요.
네, 맞습니다. 정확도 자체는 동일하게 높아요. 예를 들어서 뭐 한국유전자정보연구소 같은 곳은 국내에서 제일 많은 24개 유전자 마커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신뢰도가 높다는 거죠.
중요한 건 이제 그 절차의 공신력 차이가 법적 효력을 가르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아, 절차의 공신력. 알겠습니다. 그럼 그 검체는 어떻게 채취하는 건가요? 좀 복잡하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영화처럼 막 머리카락 한 올 뽑고 그러나요?
비슷해요. 근데 한 올은 좀 부족하고요. 모근이 붙어있는 머리카락 서너 가닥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니면 뭐 쓰던 칫솔이나 깎아놓은 손톱, 발톱도 가능하고요. 제일 흔한 건 면봉으로 입안 쪽 볼 점막을 이렇게 쓱 문질러서 얻는 구강 상피세포예요. 생각보다 간단하죠?
오, 네, 정말 간단하네요.
네. 이걸 그냥 깨끗한 비닐이나 지퍼백 같은 데 잘 담아서 오염 안 되게요. 신청서랑 동의서랑 같이 보내면 되는 거예요.
오, 정말 생각보다 훨씬 일상적인 물건들이네요. 그럼 이런 검사를 받으려면 비용은 어느 정도나 들까요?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이것도 이제 목적에 따라 다른데요. 2025년 기준으로 보면 개인 확인용은 보통 2명 검사하는데 한 24만 원 정도. 그리고 공공기관 제출용은 아무래도 그 KOLAS 인증 관련 비용이 들어가니까 2인 기준으로 한 30만 원 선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4만 원, 30만 원.
네. 근데 만약에 직원이 직접 방문해서 채취해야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땐 지역에 따라서 출장비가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추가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나중에 결과지를 혹시 잃어버려서 다시 받으려면 재발급 비용도 한 5만 원 정도 들어요.
그렇군요. 지금까지는 주로 이제 아버지와 자녀 관계 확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사실 가족 관계라는 게 더 다양하잖아요. 혹시 다른 혈연 관계도 이 검사로 확인이 가능할까요?
아, 네, 물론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안 계시거나 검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버지 쪽 혈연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부계 확인 검사라고 하는데요. 이건 남성한테만 유전되는 Y 염색체를 분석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랑 손자 또는 뭐 삼촌과 조카 사이 이런 관계를 증명할 수 있죠. 호적정정 같은 데 가끔 쓰여요.
어, Y 염색체. 그럼 반대로 어머니 쪽 혈연 관계는요? 그것도 가능한가요?
네, 그건 모계 확인 검사라고 부릅니다. 이건 또 모계를 통해서만 유전되는 미토콘드리아 DNA라는 걸 분석해요. 이걸로 외할머니와 손주 아니면 이모와 조카 사이 같은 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없을 때 자녀와의 관계를 간접적으로 증명해야 할 때 유용하죠. 이것도 뭐 개인 확인용으로도 가능은 한데 아무래도 직접적인 엄마 자녀 관계 검사보다는 정확도가 약간은 낮을 수 있어요.
와, 정말 과학의 힘이라는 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실제로 저희한테 보내주신 자료 중에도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혼인신고 전에 해외에서 아이를 낳으셨는데 한국에 데려와서 출생신고를 하려니까 서류 문제로 막막했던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때 이 KOLAS 인증 유전자 검사 결과를 제출해서 가족 관계를 명확하게 입증했고 그래서 무사히 국적 취득까지 마쳤다는 얘기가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런 사례들을 보면 이 검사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 수 있죠.
결국 이 유전자 검사라는 건요, 개인적인 궁금증 해소부터 시작해서 어떤 법적인 증명, 또 국적 문제 해결까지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아주 강력한 과학적 근거를 제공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왜 이 검사를 받으려 하는지, 그 목적에 맞는 검사 종류, 그러니까 개인 확인용인지 공공기관 제출용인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거고요. 특히 법적인 효력이 꼭 필요하다면 반드시 그 KOLAS 인증기관을 통해서 정식 절차를 밟아야 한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과학기술이 이렇게 가족 관계의 진실을 명확하게 밝혀준다는 건 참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질문도 던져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 검사 결과가 가져올 수 있는 관계의 변화나 어떤 감정적인 파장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또 받아들여야 할까 하는 문제요. 단순히 유전적인 사실을 확인하는 것을 넘어서 그 이후의 관계에 대한 고민도 함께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